아, 졸려. 이제 선거운동도 얼마 안 남았네.
고생 많았어. 선거 끝나면 푹 쉬자.
학생회장 되면 더 바쁘지 않을까? 그러겠지? 그래도 되면 좋겠다.
선거 빨리 끝났으면 좋겠다.
그러니까 선관위 활동이 참 만만치가 않아, 그치?
나는 선거일이 제일 무서워. 그 많은 투표지 언제 다 분류하고 있냐?
그러니까 난 투표소에서 귀신 나오는 꿈도 꿨어. 개표를 빨리 할 방법이 있으면 좋을 텐데.
뭐가 문제지? 이론적으로는 완벽한데. 투표지를 좀 더 편하고 정확하게 분류를 할 수 있는 이 완벽한 기기가 왜? 분명 문제가 있는데 뭐가 문제인지 알 수가 없는 게 문제야. 으아! 쭈쭈, 보아하니 글렀군. 이 몸이 도와줄 수밖에. 결국 밤을 꼬박 새웠어. 하지만 괜찮아. 이번 선거에서 나의 발명품을 사용할 수만 있다면.
너 뭐해? 과학도?
어? 이건 뭐야?